드린 것처럼 이백칠십팔 페이지에는 뭐 그렇게 주-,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까 가 읽고 다 해석하고 나머지 문제 풀 시간 드릴 거예요. 정말 전쟁은 멀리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전쟁이나 억압적 정치 현실의 폐해 같은 역사적 경험은 문학작품들이 주로 소-, 주목하는 소재가 됩니다. 신문 기사나 역사적 사료들이 주로 사실에 주목하고 있다면 끊어. 문학작품은 그 사실이 가지는 의미와 가치, 때로는 그 사실의 이면에 감추어 있는 또 다른 진실에 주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문학작품이 현실과 동떨어진 이상향을 그려내려 하기보다는 끊고 현실의 진실을 마주함으로써 설득력 있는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겁니다. 현실을 바탕으로 이상향을 만듭니다. 이러한 경우는 천구백오십 년대 소설 한 편과 육십 년대 시 한 편을 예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이 소설이 오십 년대 소설 고가 옛집. 전쟁 자체의, 어, 오십 년대에는 주로 전쟁 자체에 주목하여 그것이 가져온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라는 사실 이면에 감추어져 있던 이 말이 중요하죠. 정신적 갈등이나 사회문화적 갈등을 더욱 넓은 맥락에서 파악한 작품이 있습니다. 정한숙의 소설 고가는 전쟁을 통해 겪게 되는 피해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여기가 제일 중요한 말이네요. 작품의 내용은 대부분 전쟁 전의 모습입니다. 전쟁을 통해 사회문화적으로 갈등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 갈등은 전쟁 이전부터 있어 왔어. 그러한 변화, 어디가 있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나 사회문화적 가치 측면 등에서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이루어지기 위한 잠재적 요인은 전쟁부터 이미 나타내기 시작했다. 전쟁이 가져온 폐해 못지않게 그 이전부터 작용해오던 사회의 질서 또한 전쟁 이후에도 사회의 발전을 저해하는 비판적 시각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 그 이전부터 작용해오던 사회의 질서를 뭐라고 이야기하냐? 여기는 가문 중심의 사고방식, 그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안만 어떻게 살아남으면 되겠다. 가문을 지키기 위해선 첩도 드릴 수 있고, 가문을 지키기 위해선 힘없는 자들도 희생시킬 수 있다 라는 이야기. 이 소설의 주인공인 필재는 그게 징글징글한 거야. 그래서 장손이 될 수 있음에, 장손임에도 불구하고 집안 재산 다 팔아버리고 그냥 고향 떠날 거야.
천구백육십 년대 문학작품들은 아, 뒤에 이제 시는 육십 년대인가 보네요. 사일구의 경험이 덧붙여지면서 현실에 대한 관심이 더욱 강하게 붙어집니다. 사일구, 현실에 대한 관심. 산을 포함하여 자연에 대한 작품을 많이 남긴 신석정의 시 산은 알고 있다는 현실 도피를 위한 이상향으로서의 자연을 그리지 않습니다. 신석정의 시 산은 알고 있다에서의 이 산은 현실 도피 아니야. 이 작품에서는 오랜 역사를 겪어온 산은 인간에 비해 영속성을 가진 존재, 자연과 하나 되는 삶을 지향함으로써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인식을 담고 있지 않다. 여기 요만큼 괄호해놓고 날려. 오히려 산은 인간이 가려고 하는 진실, 가리려고 하는 진실을 함께 기억하고 비판적으로 반추하는 존재. 너네는 그런 진실을 숨기고 싶어 하지 인간? 아니, 나는 그것을 다 봐왔다. 과거의 아픔을 간직하며 언젠가는 현실 속에서의 실현되기를 소망하는 이상향을 만들어 가고자 기울이는 현재의 노력을 함께하는 동반자. 오, 신석정의 시의 산은 소망도 하고 노력도 하고, 이러한 특징은 작품에 나타난 다양한 시제 표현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페이지 넘어와서 다 시만 해설해드리고 나 읽고 푸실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 산은 알고 있다. 산은 어찌 보면 운무, 구름, 안개와 더불어 항상 저 아늑한 하늘을 연모하는 것 같지만 산에 대한 일반적 인식. 산은 그냥 하늘을 사랑하고 있는 것만 같지만 사실 산은 오래오래 겪어온 피 묻은 역사의 생생한 기록을 잘 알고 있습니다. <gasps> 진짜 산에 대한 새로운 인식. 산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 과거를 목격하고 과거를 증언해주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알죠. 가에서 새로운 소망도 있고 그것을 위한 노력도 하는 존재라는 걸. 일 연, 이 연. 산은 알고 있다. 하늘과 땅이 처음 열리고 태초. 그 기나긴 세월을 묻어간 서럽고 빛나는 이야기를, 모든 서럽고 빛나는 이야기를 우리 민족의 비극과 동시에 우리 민족의 어떻게 놀라운 높은 성취까지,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모든 것을 그리운 가슴에 철철이 지고 피는 꽃들의 가냘픈 이야기보다 더 분명히 알고 있다. 우리의 역사를 기억하고 있다. 산이라는 건.
삼 년 산은 가슴 언저리에 그 어깨 언저리에 스며들었던 더운 피와 그 피가 남기고 간 이야기와 그 이야기가 마련하는 역사와 그 역사가 이룩할 줄기찬 합창소리도 알고 있다. 산에서 민족의 비극을 보는 거죠. 더운 피가 흘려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피는 삶에 대한 열정을 머금은, 삶에 대한 열정을 머금은 그러한 상태로 죽은 사람들, 머금은 죽음. 그 피가 남기고 간 이야기, 과거. 그 이야기가 마련하는 역사, 현재. 그 역사가 이룩할 줄기찬, 이룩할 줄기찬 합창소리, 미래. 산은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알고 있다. 이 역사가 이룩할 줄기찬 합창소리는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완전 이상향이지. 산은 역력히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다. 사연. 이슬 젖은 하얀 총로, 해골, 뒹구는 저 능선과 골짜기에는 비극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도 숱한 풀과 나무와 산새와 산새의 노랫소리와 그칠 줄 모르고 흘러가는 시냇물과 시냇물이 모여서 부르는 노랫소리, 철쭉꽃, 나리꽃, 나리꽃에 내려앉은 날개의 나비 날개에 사온대는 바람과 바람에 묻혀가는 꿈과 생시를 산은 잘 알고 있다. 흘러가는 시냇물과 시냇물이 모여서 부르는 노랫소리, 부르는 현재 노랫소리, 현재의 역사를 올바르게 만들어가려는 노력. 나비의 날개에 사온대는 바람과 바람결에 묻혀 가는 꿈과 생시. 사온대는 바람은 현재죠. 바람결에 묻혀 가는 꿈과 생시, 갈 거지 미래. 현재와 미래의 움직임을 산은 만들고 있습니다. 산은 만들어 내는 것, 만들어 가는 것. 엄청나네. 인간하고는 달라. 그러기에 산은 우리들이 내일을 믿고 살아가듯이, 내일을 믿고 살아간다. 희망을 품고 살아가듯이.
언제나 먼 하늘을 바라보고, 먼 하늘이면 어떻게 해요? 단순히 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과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슴을 벌린 채 피 묻은 역사의 기록을 외우면서 잊지 않으려고 손을 들어 우리들을 부르고 있는지도 모른다. 야, 내가 까먹기 전에 너네들한테 자꾸 얘기해줄게. 너네 이런 일이 있었거든? 너네 이거 잊으면 안 돼. 과거를 기억하고 청산하고. 그러니까 니들 어떻게 해야 되겠니? 올바른 미래를 만들기. 올바른 미래를 만들기에 동참해줘라 라고 호소하고 있는 거죠. 육 년. 산이여, 나는 알고 있다. 네가 역력히 알고 있는 것을. 나도 알고 있어. 너처럼 산과 일체감을 느끼고 있고. <coughs> 네가 역력히 알고 있는 것. 산은 뭐를 알고 있어요? 그렇지. 과거, 현재, 미래를 전부 다 알고 있지. 나도 역력히 알고 있는 것이다. 알고 있다가 알고 있는 것이다. 요렇게 말투가 바뀌면 어떻게 해요? 흐지부지 되나? 엄청 단호해지죠. 단호한 어죠. 그만큼 나도 과거, 현재를 알고 있고 미래에 대해 확신이 있다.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결심이 있다. 그래, 내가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기로 결정했다. 이 정도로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죠. 됐을까요? 나에 나타나 있는 정, 정한숙의 고가는 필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손임에도 불구하지만 역사적 비극을 겪으면서 도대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나? 과거에 얽매여 있는 것들 때문에 전쟁이 아니더라도 이러한 일은 계속 일어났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과거의 가치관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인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일, 이, 삼, 사, 오 시간 조금만 드릴 거예요. 오 분 시작! 네, 천천히 같이 볼게요. 가를 바탕으로 나다를 한번 이해해 봅시다. 필제는 육이오 전쟁 겪었죠.
육이오 전쟁 기간 동안 사회 문화적 가치들이 충돌을 했어. 근데 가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그러한 것들은 전쟁 이전부터 이미 쌓여왔었습니다. 전쟁 이전부터 지속되어 있습니다. 괜찮아요. 나의 종가 귀 노인들은 자연으로의 귀 회귀를 통해 종가 노인들이 자연으로 돌아가자 그딴 얘기하고 있어? 아니죠. 필제 보고 얘기하지 뭐라고? 우리가 돈 걷어다 줄 테니까 출마해라. 이야기를 하죠. 완전 틀린 얘기지. 어쨌든 종가를 재건하고 정신적 갈등 아니야. 이 사람들한테는 정신적 갈등 치유하려는 목적이 일도 없어. 노인네들한테는. 나의 종파, 문중의 폐해는 뭐예요? 가문을 지키기 위해선 약자들도 희생시키는 육이오 전쟁의 폐해 못지않게 필제와 주변 인물들에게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렇지. 다에서 화자가 강조하는 안다, 산은 알고 있지. 초월적 환상의 세계가 아니라 무엇을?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알고 있다. 그렇지. 다에서 산이 기억하고 있는 진실의 시간적 범위가 하늘과 처음 열리는 태고적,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뭐 과거. 이러한 때를 포함함으로써 산은 그냥 이 세상이 생겨날 때부터 있었어. 영원히 있었던 거야. 산의 영속성을 바탕으로 역사를 인식하고 있다. 괜찮죠? 답은 이 번. 이 번 문제 보러 갈게요. 나에서 이제 살펴보러 갑시다. 네. 기억. <clears throat> 일단 이러한 느낌이지. 북한군 내려왔다가 남한군이 다시 올라가면서 이 마을이 이제 남한군이 됐겠지. 북한군이 내려왔었을 때에는 괴뢰군들, 공산주의자들이 이 마을을 어떻게 하고 있다가 국군이 치고 올라가면서 얘네들 도망갔었을 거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쉽게 이야기하면 빨갱이들한테 붙어서 마을 사람들 괴롭혔던 놈들 잡아다가 하나하나 족쳐야지. 그렇지 않을까? 필제에게는 그것이 싫었다. 서로 핥고 깎으려드는 그런 싸움에 완전히 흥미를 잃어버렸었다. 필제는 무슨 역물인지 골로 잡혀갔다. 태식이로 인해 어떤 혐의를 받고 물려갔을 것이다. 태식이 공산주의자였네. 좌익이었었죠. 필제랑 친하게 지내고 있었나 보네. 그것 때문에 의심받아가지고 너씨 빨갱이 태식이 친구지 너 일로와 이거죠. 이의 일 번. 마을이 수복되었지만 이전에 일어났었던 사건이 필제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괜찮죠? 태식이는 확실히 좌익 활동했었을 거예요. 좌익 이 활동을 했었을 거예요. 뒤에 니은. 어머니의 한평생도 결국은 이 낡아빠진 집, 이 낡아빠진 집 뭐예요? 종가의 권위를 위해서 희생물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이의 이 번. 필재가 현실의 희생자로 생각하는 인물의 범위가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나쁘지가 않죠. 이제 우리 가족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디귿. 마을로 내려온 이상 필재는 가까운 종친들을 찾아보지 않을 수가 없었다. 뭐 어쨌든 인사는 하러 오는 거지. 이의 삼 번. 필재의 삶이 전쟁 이전부터 작용해온 사회적 질서, 가문이 중요해요. 가문의 어른들 만나면 인사하러 와야지. 종가의 문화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이의 삼 번 괜찮네요. 이의 사 번 리을. 오륙십 명이 모여든 그들이 자기들이 돈을 마련해 놓을 테니까 어서 집수리하고 시골로 내려와서 자리를 잡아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 종손 대우해주겠다라는 거죠. 필재가 고향으로 내려온 목적을 수월하게 달성할 수 있는 기회? 아니요. 나 이제 장손 안 할 거예요. 증, 종손 안 할 거예요. 다 때려치우고 도망갈 거예요. 근데 집안에 노인들이 모여서 돈 걷어주고 있어. 그러면은 더 올라가기 조금은 부담스럽지 않나? 이렇게? 답은 사 번. 미음. 어허, 어. 앞에 있었나? 어허. 선조들이 그렇게 해서 개축한 까닭에 원통한 무리 죽음이 많이 생겼는데 일단 여기 위에는 요 정도는 여러분들 체크해 놓을게요. 집을 늘리고 담을 늘렸다. 가문의 영향력을 키워오고 있었다. 가문의 영향력을 키우고 그러는 와중에 원통한 무리들이 많이 생겼다. 무리들의 죽음이 많이 생겼다. 가문을 위해서 희생이 많았습니다. 이의 오 번. 가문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취해진 행위들이 많은 희생을 초래했습니다. 괜찮죠? 틀린 건 사 번. 다음 삼 번 확인하러 갈게요. 다의 시상전개 방식에 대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살펴봅시다. 아, 저는 C 띄워놓을게요. 일 년. 산을 바라보는 다른 태도를 제시해서 산은 하늘을 사랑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니, 하늘은, 산은 역사의 기록을 가지고 있지. 일반적인 인식과 새로운 인식이 둘 다 있죠? 삼의 일 번 괜찮아. 이 번. 이연에서는 산이 알고 있는 내용이 과거에 집중된 것에 반해 이연의 산이 알고 있는 건 어때요? 하늘과 땅이 처음 열리고 과거. 서럽고 빛났던 이야기, 과거.
가슴에 피고 지었던 가냘픈 이야기, 역사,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삼 년에서는요. 산이 앞으로 다가올 미래까지 알고 있음. 산에서는 그러네요. 삼 년에서 산은 알고 있어요. 무엇을? 과거, 현재, 미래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 번 괜찮아. 삼 번 사연에서는 죽음을 상징하는 이미지, 사연을 죽음을 상징하는 이미지 뭐에 있어요? 총로, 해골. 생명을 상징하는 이미지와 중첩이 되면서 여기에서 나와 있는 거, 풀, 나무, 산새, 시냇물, 철쭉꽃, 나리꽃, 나비, 이거 전부 다 살아있는 것들 아닌가? 죽음과 살아있는 것들의 이미지를 통해서 과거의 아픔이 부정적인 것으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지금, 현재, 미래에 움직여야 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괜찮아. 오 번. 오연에서는 산이 멀리 있는 하늘을 바라본다라고 해서 그렇죠. 하지만 하늘이 바라보고 있는 먼 하늘은 과거, 미래 둘 다 해당하죠. 산이 화자와는 다른 가치를 지향하고 있다? 아니요. 산하고 완전 똑같아요. 오연만 보면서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육 년 여기 봐. 산이여 나도 알고 있다 라면서 산과의 일체감을 드러내주고 있지. 그러니까 사 번 틀리다고 해야지. 오 번 육 년에선 화자와 산이 동일한 것을 알고 있다. 화자 또한 오연에 제시된 우리들의 일부, 역사의 흐름에 동참할 것이다. 그렇지. 우리들을 부르고 있다. 오케이. 산이 부르면 나 가겠다. 너와 동참하겠다. 그러니까 오 번 괜찮아. 삼 번의 답은 사 번. 사 번 확인하러 갈게요. 나의 필제가 가진 인식이 다와 관련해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바로 찾으러 갈게요. 답은 이 번. 태식이와 길녀도 종가의 피해자다. 산이 기억하는 서럽고 빛나는 이야기, 어두웠던 과거 속 인물일 겁니다. 나쁘지 않죠. 그래서 틀린 건 이 번. 오 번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가에 해당되는 것 A는 뭐였었어요? 이상향에 해당되죠. B에 해당되는 거는요. 그 이상향을 만들기 위한 현재의 노력에 해당되는 시여지. 이상향, 미래에 올 것들, 미래에 올 것들, 요거네요. 역사가 이룩할 미래의 합창소리. 현재, 그것을 모르고 흘러가는 현재의 시냇물. 그래서 굳이 따지면 미래와 현재, 요걸로만 따져도 풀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됐을까요? 다음 페이지. 잠시만요.